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대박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김포 한강 신도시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최초 감정가 십구억에서 어마어마하게 폭락한 육억대의 상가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해도 해도 너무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만큼 수익률은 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장 가서 임장하고 수익률 분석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정면에 보이는 붉은색 벽돌 집입니다. 오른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왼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봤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은 페인트 마감이고요. 계단 상태라든지 벽 상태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이라 아직은 관리가 잘 된 신축 건물입니다. 이 층을 가봤습니다. 이 층은 이백일 호, 이백이 호 각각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삼 층도 쓰리룸인데 이 층과 삼 층 각각 구조가 동일합니다. 삼백일 호, 삼백이 호 구조가 동일합니다. 그리고 사 층 주인 세대로 올라갔습니다. 천장 누수라든지 결로 이런 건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사 층 주인 세대입니다. 사백일 호 한 호실만 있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공오공공입니다. 네, 근린주택이고요. 임의 경매입니다. 매각기일이 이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삼월 십일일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김포시 마산동 육오육 다시 십입니다. 용도는 근린주택이고요. 최초 감정가는 십구억 삼천만 원대였습니다. 총 세 번이 유찰돼 갖고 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날 육억 육천만 원대, 육억 육천만 원대 최저 매각 금액으로 결정됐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겠습니다. 토지 가격만 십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구억대 이렇게 감정되어 있습니다. 네, 말소 기준 권리 보겠습니다. 이십 년 구월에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근저당을 한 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그래서 그 아래는 다 말소가 됩니다. 임차인 현황 보겠습니다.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다 없습니다. 이천에 백구만 원, 오천에 오십, 그리고 보증금 이억 이천도 있고요. 일억 팔천, 뭐 칠천에 백삼십팔, 삼천에 칠십, 그리고 천에 오십, 이렇게 임대차가 되어 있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보겠습니다. 경매정보지에서 살펴본 임차인들 권리신고되어 있는 임차인들과 매각 물건 명세서에 권리신고되어 있는 임차인들 동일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비고란도 특이사항은 없는데 확장형 발코니 이 부분이 제시외 부합물의 소재 하나 본건에 포함하여 평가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은 아닙니다. 네, 광역 위치도 보겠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마산역이 여기 있는데 본건은 마산역에서 살짝 좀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가구 밀집 지역 안에 본건이 있습니다. 네, 건물 개방도 보겠습니다. 어, 일 층이 이렇게 지금 증축을 해서 현재 백일 호, 백이 호 상가 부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 층은 동일한데 확장형 발코니 부분이라고 있습니다. 어, 발코니를 다 확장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 삼, 사 층 다 발코니 확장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은 각각 쓰리룸 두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이백일 호를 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나와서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옆에 방이 또 있습니다. 또 그리고 옆에 가면은 거실이 있고요. 거실이 있고요. 이 방 이 맞은편에 욕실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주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화장실이 딸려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쓰리룸입니다. 네, 이백이 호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나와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현관 입구 나오게 되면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 옆에 또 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복도를 따라가면은 주방이 하나 있고요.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바로 앞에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백일 호, 삼백일 호는 다용도실이 없는데 이백이 호, 삼백이 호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참고로 그 일 호보다 이 호가 큰데 이백일 호, 삼백일 호는 약 열여섯 평 정도 되고 이백이 호, 삼백이 호 같은 경우는 이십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네 평 차이가 나는데 바로 요런 데 다용도실이랑 거실에서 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거실 앞에 여기 욕실이 하나 있고요. 또 이렇게 들어가면 방이 하나 있고요. 그 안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안에 이렇게 방 안에 욕실 이렇게 있죠.
네, 사 층 보겠습니다. 사 층은 주인 세대입니다. 엘리베이터 나와서 들어가게 되면은요, 여기 거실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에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욕실이 하나 있고요. 또 옆에 방이 있고 이쪽에 디귿자 주방이 하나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 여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드레스룸이 또 하나 있고요. 어, 드레스룸 안쪽에 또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드레스룸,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어, 다락이 조그만 게 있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네, 건축물 대장 보겠습니다. 층은 지상 사 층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주용도는 단독주택, 이종 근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은 지금 일반 음식점 현재 두 개의 호실로 나뉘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은 다가구, 그리고 삼 층도 다가구, 사 층도 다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오 개, 여섯 대 주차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사월로 그렇게 노후화된 건물은 아닙니다. 어, 완전 신축은 아니지만 준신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위반사항 딱히 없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입니다. 마산동 육오육 다시 십오 여기인데, 어, 지도를 축소해 보면요, 여기 마산역이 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마산역이 있는데 일 점 일 킬로미터 십오 분 나옵니다. 그래서 도보로 가기는 살짝 좀 먼 느낌이 듭니다만 그래도 뭐 도보가 불가능한 거리는 아닙니다. 또한 이쪽에, 어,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있습니다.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상권 같은 경우는요, 보통 다 이쪽입니다. 큰 상가들이 병원이라든지 학원, 판매점, 소매점들이 이쪽에 다 이렇게 있습니다. 거리는 한 육 분 정도, 사백오십삼 미터, 마산역 중심 상가까지는 한 도보 오, 육 분이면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본 경매 물건이 여기인데 여기 김포 장기역 쪽에 지티엑스 D 노선을 추진 중입니다. 마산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게 되면 장기역이고 지티엑스 D 노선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당장은 이용 못하지만 십 년 정도 뒤는 이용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네, 본 경매 물건이 좀 여기입니다. 어, 주변에 실거래된 거를 보게 되면은 여기 주변은 바로 없고 요쪽을 가면 있습니다. 이, 요쪽에 지금 이십삼 년 팔월 달에 십구억에 거래된 게 있습니다. 대지가 백사 평이고요. 연면적 백팔십육 평, 계약일이 이십삼 년 팔월입니다. 실거래가가 십구억이고요. 본 경매 물건이 대지가 구십구 평이고 연면적이 백칠십칠 평입니다. 그래서, 어, 약간 뭐 비슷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 건물인데 이십삼 년 팔월에 십구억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그리고 또 살펴보면요, 요 앞에, 요 앞에 있네요.
이십사 년 사월달, 작년 사월달에 실거래됐습니다. 대지가 팔십삼 평, 연면적 백사십삼 평. 본 경매 물건보다 대지가 한 열여섯 평 적고요. 연면적도 한 삼십 평 정도 더 적습니다. 그런데 십삼억에 거래됐다. 이 건물이 작년 사월에 십삼억에 거래됐다. 네, 약간 좀 작아 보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매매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호가를 보면요, 지금 십팔억 삼천에 나왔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 약 백 평 정도 되는데 이거는 백십오 평입니다. 연면적도 훨씬 크고요. 요게 지금 십팔억 삼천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이천십팔 년도고요. 본 경매 물건보다 이 년 이전에 사용승인이 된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십팔억 삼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지금 이십억에 나왔네요. 요것도 백육 평, 그리고 연면적 백칠십팔 평. 본 경매 물건이랑 약간 비슷합니다. 사용승인일도 거의 똑같고요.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요 건물이 이십억. 본 경매 물건이랑 거의 거리가 한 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나죠? 그런데 이게 이십억에 지금 호가로 나와 있고요. 물론 이제 호가입니다. 뭐 이 가격에 지금 뭐 거래된다는 게 아니라 호가로 나와 있고요. 바깥쪽으로 보면 여기도 지금 십삼억의 급매라고, 아, 대지가 구십사 평. 예, 요것도 비슷한 조건인데 사용승인일이 십육 년이에요. 어, 좀 더 오래됐습니다. 이게 십삼억, 십사억 이렇게 돼 있고, 옆에 보면은 구십사 평, 이것도 비슷한데 십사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도 사 년 정도 더 노후화가 된 건물입니다. 최저 매각 금액 육억 육천만 원대다. 정말 쌉니다. 네, 임대 시세 보겠습니다. 살짝 옆에 떨어진 곳을 보겠습니다. 지금 일억에 이십이만 원 나왔습니다. 일억에 이십이, 사용승인을 갖고요. 어, 전용이 이십오 평, 약간 크게 나왔습니다. 요게 일억에 이십이. 사진을 보면요, 쓰리룸인데 디귿자 주방에다가 이렇게 욕실 깔끔하고요. 에어컨 있고요. 잘 돼 있습니다. 바닥도, 바닥도 지금 네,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 일억에 이십이만 원. 물론 전용 면적이 다섯 평 정도 큽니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인데 여기 떨어진 여기 보겠습니다. 오백사십오만 원. 네. 전용 면적이 이십 점 이육 평. 본 경매 물건이랑 면적이 거의 같습니다. 이백이 호, 삼백이 호랑 같은데, 어, 화장실이 하나네요. 네. 화장실이 하나. 본 경매 물건은 화장실 두 개, 방 세 개입니다. 그래서 요게 약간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용 승인일도 본 경매 물건보다 이 년이나 더 노후화가 됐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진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지금 사 층이기 때문에 다락으로 올라가는 어, 내부 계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다락 공간 여기 사용할 수 있네요. 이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정도, 네, 이 정도 수준. 이렇게 본 경매 물건도 사 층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네, 여기 다락 공간이고요. 본 경매 물건도 어, 이런 식이지 않을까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보면요, 이 안쪽을 보게 되면요, 팔천에 오십오, 뭐 팔천에 육십, 일억 천에 백 이런 것도 있네요. 일억 천에 백은 지금 주인 세대입니다. 주인 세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본 경매 물건도 주인 세대는 삼십육 평입니다. 전용이 삼십육 평인데 요거는 삼십구 평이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억 천에 백 나왔으면은 본 경매 물건은, 어, 임대를 얼마 받을까? 요것도 제가 이따 계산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천에 오십오, 이십삼 점 팔구, 본 경매 물건보다 약간 큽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거의 비슷한데 이게 일 년, 일 년 더 신축입니다. 이렇게 화장실도 깨끗하고 바닥, 네, 거실, 방, 네, 이 정도 상태가 팔천에 오십오에 나와 있다. 이렇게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상 임차 현황입니다. 어, 주변 시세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제가 이렇게 책정을 해봤습니다. 어, 백일 호, 백이 호는 현재 상가입니다. 현재 있는 임차인들의 임대료 수준과 동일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백일 호는 천에 오십, 백이 호는 삼천에 칠십, 네, 이백일 호, 이백이 호는 쓰리룸이고 일 호보다 이 호가 큽니다. 일 호는 전용 열여섯 평이고요. 삼천에 육십오 이렇게 책정했습니다. 주변 시세를 조사했을 때 삼천에 육십오 정도면은, 어, 비교적 좀 더 저렴한 편이다. 그래서 네, 입지적으로, 어, 여기랑은 좀 멀지만 그래도 저렴한 거를 찾는 수요는 반드시 있다고 생각하고 삼천에 육십오 정도면은 공실이 안 나고 임대가 맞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쓰리룸 전용 열여섯 평 삼천에 육십오, 그리고 이백이 호는 전용 이십 점 오 평인데 삼천에 칠십, 삼백일 호도 쓰리룸 삼천에 육십오, 열여섯 평, 삼백이 호 삼천에 칠십, 쓰리룸 이십 점 오 평. 그리고 사백일 호는 주인 세대로서 삼천에 백. 요것도 좀 약간 싼 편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항상 임대료 책정할 때 좀 보수적으로 책정하는데, 어, 여기서 플러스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상 입찰가는 최저 매각금액 육억 육천만 원대보다 좀 높은 칠억에 제가 입찰가로 산정해서 계산해 봤습니다. 칠억에 입찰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단순 참고용입니다. 보증금은 일억 구천, 월 임대료는 사백구십만 원, 대출금은 육십 퍼센트만 잡았습니다. 적용 대출 이율은 오 퍼센트, 그리고 연간 임대료는 오천팔백팔십만 원 나옵니다. 연간 대출이자는 이천삼백만 원, 월간 대출이자 백구십일만 원 정도 나오고요. 연간 임대수익은 삼천오백팔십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단순 예상 수익률, 자기 자본 백 퍼센트일 때는 십일 점 오삼 퍼센트 나오고요. 대출 시 예상 수익률은 칠십일 점 육 퍼센트 나옵니다. 와, 이거 정말 높게 나옵니다. 하지만 공실이 아니라 만실, 꽉꽉 찬 만실일 경우 이렇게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대출이 많아서 이거 임차인들 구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대출을 좀 줄여봤습니다. 오십 퍼센트로 줄여봤고요. 그러면은 삼억 오천, 단순 예상 수익률은 같고요. 대출 시 예상 수익률은 이십오 점 팔일 나옵니다. 그래서 대출을 좀 육십 퍼센트까지 받는 게, 어, 제일 좋은 거고요. 만약에 한 오십이라도 받게 되면은 수익률은 이십오 점 팔일 퍼센트 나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 어, 무조건 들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근처에 지금 육억대 상가주택은 없습니다. 물론 입지적으로 역에서 조금 멀지만 그래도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아마 입찰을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뭐 위반 건축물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상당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이라 신축은 아니지만, 어, 준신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본 경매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입찰가 산정, 그리고 인도 업무까지 제가 도와드리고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경매 물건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